여러분, 이사야서를 읽다 보면 이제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구 장에 그리고 십일 장에, 물론 칠 장에도 동정녀를 통해서 오실 처녀 잉태에 대한 기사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줄기는 우리말 다른 말로 바꾸면 이제 그루터기라는 단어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우리 줄기하고 그루터기는 다른데 원래 본문의 뜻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줄기로 번역된 이 말을 이제 그루터기로 이해하시면 좀 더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루터기가 뭐죠? 나무가 잘려나간 흔적이죠. 그렇잖아요. 베어낸 흔적, 그게 이제 그루터기입니다. 아니면 어떤 태풍이나 치명적인 상황에서 나무가 쓰러지고 베었다든지 잘라나간 자리가 남아있는 그 밑둥, 그걸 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루터기 이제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지금 이스라엘 유다 민족이 위기다 그 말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멸망에 대한 메시지가 전해지거든요. 그리고 예레미야가 등장하고 결국은 시드기야를 끝으로 유다도 망하고 마는 그런 역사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줄기라는 단어, 이 그루터기라는 말을 통해서 너희 나라가 이렇게 부러질 것이다, 잘려질 것이다, 이제 그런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다음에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루터기에서 뭐가 나오죠? 새싹이 나오는. 그루터기에서 새싹이 나와서 자라나듯이 그게 잘라낸 이새의 줄기에서 그루터기에서 새 희망을 지금 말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새의 줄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본 다른 성경에서 우리는 이새의 줄기보다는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온 게 있죠? 다윗의 후손, 그렇죠. 다윗의 왕과 왕조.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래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윗의 후손에 대해서 귀에 익혀 있는데 이사야는 이새의 줄기, 이새의 줄기를 가져옵니다.
의미가 있겠죠. 같은데 뭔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나로부터 오는 다음 세대와 아버지로부터 오는 다음 세대. 아버지의 아들은 하나만은 아니겠죠. 그렇죠? 다윗에게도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약속한 것은 다윗 언약이라는 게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내가 너희 후손을 통해서 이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유다 왕조는 다윗의 후손으로 좀 계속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내려와서 그렇게 쭉 가고 있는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다윗의 후손에서 왕들이 나왔는데 그 다윗의 후손에 나온 왕들이 사실은 이상적인 왕들이 못 됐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대했던 그 이상적인 다윗 왕과 같은 이어지는 왕조가 된 게 아니고 사실은 많은 흠이 있는 왕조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잘라진다. 왕조가 끊어진다. 그러니까 좀 이스라엘 백성들 이해가 안 되는 장면이죠. 맞지 않지 않아요? 다윗의 언약이 있는데, 이곳이 예루살렘인데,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잘라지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 왕조는 영원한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런데 그 다윗의 후손으로부터 시작된 모든 나라가 왕들이 이상적인 왕이 아닌 문제 있는 왕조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잘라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다윗으로부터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이새의 줄기에서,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하고 이새의 줄기하고는 같은 데 많은 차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다윗의 왕조로 이어지게 했던 것들은 결국은 실패하지 않았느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기대하는 이상적인 통치가 나온 게 아니고, 거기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음, 여러분 삼 절을 한번 보실래요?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눈에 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해 가지고 불의한 재판들이 이어지고 억울한 사람이 나오고 숨은 내면에 더 깊이 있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설교들에 가끔 말씀드렸죠. 보이는 게 다가 아닌 세상인데 여러분, 우리 다른 사람과 관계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부부관계도 그렇고 가족관계도 그렇고 그 안에 내면에 있는 깊이를 모르고 판단해버리고 평가해버리고 정죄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억울한 일들이 나오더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누가 와요? 새로운 희망이 나오는 겁니다. 그가 오는 그 왕은 이 절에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합니다. 지혜와 총명의 영입니다. 모략과 재능의 영입니다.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새싹이 나왔는데 이 새싹이 나오는 그곳에서 성령의 모든 성품, 그냥 성령의 한 가지만 말한 게 아니고 성령의 모든 성품, 성령의 어떤 능력들이 충만한 그 영이 임한 통치자가 오실 텐데 그가 누굽니까? 메시아죠. 그가 오시면 그 말입니다. 그가 오시면 보인 대로 판단하지 않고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공의와 정의로, 성실함으로, 한치 오차 없는, 억울함이 없는 정의로 다스리는 그 세계, 공의가 실현되는 세계, 그 말을 말하는 겁니다. 메시아가 실현, 오셔 실현되는 세상은 공의가 실현된 세상, 그러니까 평화의 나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평화를 희망하죠, 우리가. 그러나 세상은 평화가, 완전한 평화가 없습니다. 분쟁이 연속이죠. 평화를 꿈꾸지만 진정한 평화가 없어요. 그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평화가 상시는 이곳에 와서 이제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그가 오셔서 새로운 통치를 시작할 것이다. 그러면 사 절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공의가 이런데 이런 세계는 어떻게 됩니까? 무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력으로 통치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의와 정직으로 세상을 통치하는 그 사이에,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인간과 인간 사이에 진정한 평화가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은 정말 평화가 있습니까? 우리가 섬기는 교회 안에 진정한 참된 평화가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사이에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까? 거짓 없는 평화. 아쉽게도 세상은 갈등과 대립 속에, 분쟁 속에 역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갈등, 대립, 분쟁. 이 나라가 평화통일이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대망합니다. 놀라운 것은 북녘 땅 동포들도 맨 끝에 노래나 뭐 하고 와서 끝에 가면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 노래를 계속 부릅니다. 적어도 그 노래를 부를 때는 남북이 하나 되는 것 같아요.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없어야 되는데, 우리 민족의 소원이고 우리 모두의 소원입니다. 전쟁 없는 평화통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죠. 세상은 끝없는 갈등과 대립과 분열 속에서 전쟁의 소식이 계속 날아듭니다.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우리는 그 역사의 내막을 잘 모르지만 또 싸우죠. 중동 분쟁이 있죠. 지역 간의 갈등이 있죠. 우리나라 안에도 여러분 진정한 평화를 꿈꾸지만 여야의 다툼을 보십시오. 지역 간의 대립을 보십시오. 계층 간의 갈등을 보십시오. 그런가 하면 정말 사랑스러운 관계라 하는 가족 간에도 대립이 있어요. 갈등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교회 안에도 갈등이 있어요. 이 사회에도. 근데 이런 부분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새의 줄기, 그루터기에서 새 희망이 나와서 그가 성령에 이끌려 통치하는 메시아가 오는 그 나라가 오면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질 거다. 인간과 인간의 갈등이 끝날 것이다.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어지는 게 뭐예요? 인간과 자연, 인간과 식물, 이 땅에 있는 인간과 동물과의 모든 갈등도 끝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진정한 회복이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 이게 없는 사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갈등이 없는 가정, 하나된 교회, 요원한 꿈 같지만 정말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부부간의 갈등이 없다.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이 없다. 형제 간의 갈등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구절을 한번 보실래요? 구절을 보시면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모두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진정한 그런 회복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사 절 오 절 한번 말씀을 보실래요? 그, 아, 육 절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사실은 이게 불가능한 관계 같잖아요. 그렇죠? 거기 보시면 이리와 표범이 어린 양과 염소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서로 같이 있을 수 없는 존재들이죠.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이 한 자리에 있는다는 것은 초식동물은 육식동물의 밥이 되는 겁니다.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리와 표범이 어린 양과 염소가 함께 뒹굴 수 있습니까? 서로 같이 있을 수 있는 곳인가요? 아니죠. 젖먹이 어린아이가 독사에게 한 마리도 문제인데 독사 굴에 손을 넣어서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이게 가능한 사회입니까? 불가능하죠. 그런데 그가 오시면, 하나님의 영이 끌려서 그 메시아가 오시면 이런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양이 있어요. 염소가 있어요. 송아지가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표범이 나타나요. 이리가 나타나요. 사자가 나타나요. 곰이 있어요. 함께 있어요. 그런데 해함이 없어요. 그럼 이걸 보십시오. 뭡니까? 적대자는 그 적대하는 사람이, 적대 관계가 상대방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제거되는 게 아니고 같이 있어요. 분명히 잡아먹힐 것 같은데 근데 안 잡아먹혀요. 메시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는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사회는 적대자가 제거되는, 사라지는 사회가 아니고 내 안에 적대감이 사라지니까 상대방을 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안에 적대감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적대 감정이 사라지니까 잡아먹어야 되는, 잡아먹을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와 같이 노는 거예요. 그를 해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정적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제거해야 되죠. 생존 세계에서 적자 생존의 논리를 따지면 기업 간의 경쟁을 하면서 상대방을 짓밟고 놀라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사는 게 적자 생존의 세계입니다.
먹이 사슬의 관계입니다. 상대방을 먹어야 돼요. 그런 관계인데 그가 오는 사이는 어떤 관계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거기 있어요. 그런데 더 이상 원수가 아니에요. 그는 거기 있는데 사라진 게 아니고 제거되는 게 아니고 공생하는 거예요. 공존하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영이 오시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그 메시아가 오면 새 희망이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무력으로 막 짓밟는 게 아니에요. 힘이 있다고 때려잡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가 있다고 남을 짓밟는 게 아니에요. 남을 제거하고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공존의 사회, 적대관계에 벗어난다는 게 쉽지 않을 때가 참 많은 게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상처를 주는 사람, 아프게 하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날 때 가끔 우리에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인간만 사라진다면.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어쩌다가 저 인간을 내 인생에 개입시켜서 나를 힘들게 합니까? 내 삶 속에서 저 인간만 사라진다면 내가 살 것 같은데, 이럴 때가 우리에게는 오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사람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변화되는 평화가 오는 그런 평화가 아니고, 내 안에 그에 대한 싫은 감정, 미운 감정, 적대하는 마음, 감정이 사라져서 찾아오는 진정한 공생, 진정한 평화를 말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를 무력으로 제압한 게 아니에요. 누군가를 힘으로 없애는 게 아니에요. 그는 거기 있는데 내 안에 그 마음이 사라지니까 회복된 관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샬롬입니다. 이 샬롬은 사실은 우리말로 잘 표현이 잘 안 되는 표현이에요. 평안이, 평화라 이런 말을 쓰는 마음입니다. 어마어마한 게 담긴 평화거든요. 샬롬입니다. 적대자를 제거하는 게 아니에요. 적대감을 제거해서 공존 가운데 이루어지는 평화. 우리에게는 불가능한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한 사회. 누가 오셔서 성령에 충만한, 성령에 이끌리는, 하나님의 영에 이끌린 메시아가 오시면 그 평화의 나라가 실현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평화의 나라가 왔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는 예수 믿고 사실은 이 나라의 주인공이 되었는데 아직은 우리가 누리는 그의 나라는 지극히 그런 완성된 나라가 아니라 참 미약합니다. 그러나 이사야를 통해 주시는 말씀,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기대하고 꿈꾸는 평화의 나라는 용서함으로 얻어지는 샬롬이라는 겁니다. 진정한 용서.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시국을 지나면서 여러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이거 상상도 못했잖아요. 아주 상상도 못했어요. 이게 일 년 동안 지속될지도 상상도 못했고 내년까지 이어진다는 말을 들을 때는 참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한국 교회가 위기라고 합니다. 종교의 위기, 경제적인 위기, 가정의 위기, 사회의 위기, 많은 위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사야를 통해 주님이 그루터기에서 새싹이 나듯이 잘라졌어요. 시드기야 유다 왕조가 망해요. 다윗의 후손으로 이어지는 왕권이 끝나버렸어요. 눈에 보이는 것은 끝났어요. 어? 하나님 약속을 하셨는데 왜 이러지? 다윗의 후손이 시드기야로 끝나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이 끝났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이새의 줄기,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새싹이 나옵니다. 새 희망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때에 이 비대면 시대에, 뉴노멀 시대에 교회는, 성도는 십자가 앞에 다시 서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시면 거울 앞에서든 십자가를 생각하고 한번 잠시 한번 묵상을 해보십시오. 그 십자가의 길이, 그 십자가의 도가, 그 그리스도의 보혈이 내게 주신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나의 모든 죄 허물을 도말하시고 용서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는 십자가의 은혜가 있잖아요. 용납해 주셨어요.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내게 거룩이 없어요. 십자가의 은혜로 그 거룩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을 회복하셔서 거룩한 백성이라고 나를 불러주시는 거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가지십니까? 내가 용서받은 사람인 것을 느끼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주의 은혜를 입었구나. 내가 용서받았구나. 내 그 추한 허물과 죄악과 수치스러운 것들이 저 보혈의 공로로 용납되었구나. 정결하게 되었구나. 거룩한 백성이 되었구나. 내가 십자가의 은혜를 입었구나. 내가 용서받았구나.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도 안 되죠. 어떻게 우리의 본성으로 원수를 사랑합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마음이 들어오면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오고 그가 내 안에 들어오고 나면 주의 성령이 내 이끌고 보니까 내 마음에 그 십자가 앞에서 받은 용서가 나를 지배할 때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성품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그 용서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용서를 경험할 때 여러분, 원수마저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늘 상처가 남아요. 그 상처가 우리를 힘들게 해요. 상대방은 상대방이고 내 안에 내가 용서하지 못하면, 용서받지 못하면 내 안에 그것이 늘 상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상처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죠. 근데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하시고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은 용서하는 길이고, 하나님 안에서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고 잃었던 것이 회복되는 길. 여러분, 에덴 동산에도 처음에는 여러분 갈등이 없었죠. 거기에는 용서가 필요 없는 곳이죠. 갈등이 타락하기 전에 거기에 무슨 갈등이고 용서가 필요했겠어요? 근데 어느 신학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타락하기 전에도 에덴 동산에도 용서는 있었을 것이다. 갈등이 없는데 거기도 무슨 용, 진정한 용서가 있었기에 진정한 평화가 깃든 곳이다. 부분적인 용서가 아니에요. 일시적인 용서가 아니에요.
완전한 용서예요. 이 부분을 이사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사 절은 하나님의 용서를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려거든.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나를 알기 때문이라. 그리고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뒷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용서한 다음에 나 그 기억조차 없어. 이건 무슨 말일까요? 완전한 용서라는 겁니다. 부분적인 용서가 아니에요. 일시적인 용서가 아니에요. 완전한 용서를 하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용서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찾아온, 용서받은 우리 마음에 찾아온 하나님이 주시는 형상의 회복과 거룩의 성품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이 있어요. 코로나 정국을 지나면서 위기입니까? 갈등입니까? 가정의 위기가 왔습니까? 교회의 위기가 왔습니까? 내 삶의 위기가 왔습니까? 어쩌면 하나님은 다 도려내고 다시 시작하자. 새 희망의 불, 이새의 줄기에서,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인간 다윗 왕조는 실패로 끝날지 몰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는 실패하지 않는다. 내가 다시 시작하마. 그래서 다윗의 그루터기가 아니라 이새의 줄기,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다시 새싹을 일으키다. 그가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지혜의 영으로 가득한 그가 오셔서 새 역사를 시작하겠다. 회복하시겠다. 그렇게 말하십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겁니다. 우리를 받아주신 겁니다. 우리를 용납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하자고 다가오시는 겁니다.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했지만 이런 위기 앞에서, 갈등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그리고 다시 자신을 적나라하게 하나님 앞에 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를 내어놓고, 우리 가정을 내어놓고, 내 자신을 내어놓고, 부부간의 관계를 내어놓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내어놓고, 형제 간의 관계, 지역 안에 우리 사회의 모든 것을 십자가 앞에 그대로 드러내놓고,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지혜는, 우리의 능력은 한계가 있고 실패로 끝날지 몰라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시 희망의 싹이 나오고 다시 희망의 불이 피워지고 다시 일으키는 그 새싹이 나면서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다시 시작하자, 다시 희망을 쓰는 이 나라는 진정한 평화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 나라가 왔다는 거죠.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많은 부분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니까 내게도 상처가 됩니다. 아픔이 됩니다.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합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 모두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깨끗하게 지워버렸습니다. 잊어버렸습니다. 동의서에서 먼 것처럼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용서해 버렸습니다. 제 문제를 끝내버렸습니다. 그와 함께하면 성령이 이끌리는 평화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우리 안에 불완전한 평화가 이어질지라도, 갈등과 대립이 이어질지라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면 그 평화의 나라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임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고 다시 쓰더라도 반드시 약속하신 평화의 나라가 우리 안에 실현되는 것을 믿고 나아가면 갈등과 대립과 불화와 많은 분쟁 속에 살아가는 삶일지라도 주님 주시는 진정한 샬롬을 경험하는 성도요, 교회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